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새롭게 열리는 이 하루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살게 도와주시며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행복한 교회가 오늘 또 정말 때를 따라서 주시는 그 은혜를 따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며 영혼을 구령하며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그 증거가 드러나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2장 1절부터 우리 8절까지만 읽겠습니다. 로마서 2장 1절로 8절 시작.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물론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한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판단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뇨. 다만 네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자, 내 영혼아 선을 행하자. 시작. 내 영혼아 선을 행하자. 내 영혼아 선을 행하자. 내 영혼아 선을 행하자.
성경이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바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냐면 죽을 수밖에 없는 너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용서하시고 다시 살 길을 열어주었다. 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믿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그 앞에서 구원 얻은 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너의 노력과 우리 인간의 어떤 지혜나 인간의 행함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이 예수를 통하여 곧 아들을 통하여 베푼 은혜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살라. 이것이 우리에게 성경이 일러주고 있는 바로 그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이제 적용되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입니다. 우리 인간은 끊임없이 눈을 뜨자마자 사람을 보고 또 사람 말을 들으면서 사람과 함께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인간과의 관계에서 그 사람이 은혜 받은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가, 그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가가 이렇게 드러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끊임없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이웃을 이렇게 판단하지 말아라. 그것이 교인이 되었든 또 불신자가 되었든 판단하지 말아라. 결국 오늘 또 1절부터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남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냐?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그것으로 너도 판단받을 것이라. 이 이야기는 결국 우리가 이렇게 내 이웃과 내 주변 사람을 판단했을 때 주님 앞에 갔을 때 핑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너도 내가 너를 판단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하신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말이 이제 여러 군데 나와 있는데 마태복음 7장에서는 비판하지 말라는 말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 남을 비판하지 말아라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이 뒤에 로마서 14장에도 너 믿음이 연약한 자를 봤거든 너 그런 사람 보거든 그를 판단하지 말아라. 그의 믿음이 연약한 것에 대해서 비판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아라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야고보서 4장 11절 12절에도 역시 비슷한 말이 나와 있습니다. 남을 판단한 너는 누구냐? 네가 율법을 만든 사람이냐? 네가 과연 정말 그 율법을 세운 네가 과연 하나님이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이렇게 묻고 있다고 말했지만 사실은 네가 과연 하나님이냐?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인데 어떻게 판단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 어떻게 사람이 신앙이 좋고 나쁘고 잘하고 못하고 어떻게 그것을 판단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항변이겠죠. 성경은 말 그대로 판단이란 말은 더 엄격히 말하면 비판하지 말라는 것이죠. 비난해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쁜 쪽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것을 갖다가 하나님께서는 다시 우리에게 올바른 이 판단이 무엇인가를 일러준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7장 2절에 보시면 같은 비슷한 말이긴 하지만 거기는 뭐라 나와 있냐면 네가 남을 헤아리는 것으로 너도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판단하지 말라, 남을 비판하지 말아라. 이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 다른 집사, 또 불신자들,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어떻게 아무 소리 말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헤아리라는 것이죠. 네가 그를 헤아리는 것으로 네가 헤아림 받을 것이다. 그러면 헤아림이란 말을 과연 판단하는 말과 어떻게 달리 사용할 수 있을까? 뭐가 다른가? 여기에서 판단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 입장에서 나쁜 쪽으로 얘기하는 것이죠. 그 사람의 행동을 이렇게 우리가 좋다 나쁘다 판단만 하고 전혀 그 사람을 도울 길이 없는 것입니다. 도와줄 마음도 없고, 이것은 분명히 판단이고 비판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헤아림이라고 하는 것은 도와줄 마음이 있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연약함을 세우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만 판단하는 것은 말 그대로 비판이 될 수 있는 것이고, 그 사람 입장에서 연약함을 세워주고 도와주려고 하는 것은 헤아림으로 본다는 것이죠. 이해한다는 말, 도움을 준다는 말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단어로만 보면 이해가 안 되지만 누가복음 10장에 가보면 바로 이제 예수께서 비유를 드십니다. 어떤 율법사가 와서 예수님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물었을 때에 바로 예수님이 비유로 든 게 있습니다. 바로 어떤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가지고 옷도 다 뺏기고 거의 벌거벗은 것처럼 되어서 두드려 맞아서 거의 죽게 되었는데 그 앞에 제사장이 지나가게 되었다. 그러나 거의 시신과 같은 그 사람을 그냥 모른 채 하고 지나갈 수밖에 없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레위인이 지나갔다. 레위인도 제사를 바로 섬기는 자이기 때문에 또 그도 그냥 지나갔다. 마음은 어떻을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떤 사마리아인이 곧 유대인을 볼 때 짐승처럼 여기는, 아예 이방인처럼 여기는, 개처럼 여기는 그 사마리아인이 지나가다 보니까 그 사람이 거의 죽게 되었으니까 그 사람을 상처를 싸매어 주고 자기 나귀에 태워서 주막에 데리고 가서 정말 그를 치료해 주고 또 그 주인에게 말하기를 이 사람을 좀 잘 돌봐주시오. 만약에 돈이 더 많이 들면 내가 나중에 와서 갚아주겠습니다 해서 그 사람, 강도 맞는 사람을 잘 치료해주고 도와주었다. 네 생각에는 율법을 잘 지키는 너가 생각할 때에 누가 과연 강도 맞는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뭐 두말할 게 없죠. 그런 율법사가 그 사마리아인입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해라. 너도 이와 같이 해라. 이게 예수님의 답입니다. 율법에 무엇이라 써있든, 율법에 나쁜이라고 써있진 않지만 어찌되었든 네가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제사장처럼 레위인처럼 그 강도 만난 사람을 이해하지 않고 그 사람 입장에서 행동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바로 너도 역시 그 사람 판단하는 사람 될 수 있어도 비판하는 사람은 될 수 있어도 그 사람을 헤아리는 사람은 될 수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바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선을 행하라 하는 것은 바로 그렇게 우리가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보면 저렇게 신앙이 없어갖고 뭔 짓을 하겠는가 하는 그런 마음, 그런 말이 아니라 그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신앙을 가질 수가 있을까? 내가 저를 도와줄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바꾸는 사람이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주님께 얼마나 은혜 받았고 얼마나 헤아림을 얻었고 얼마나 주님의 긍휼하심을 얻었고 얼마나 그분의 자비하심으로 내가 이 자리에 섰는데 나는 그런 걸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남을 판단할 때 마치 원래부터 의로운 사람인 것처럼, 원래부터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은 사람인 것처럼, 원래 하나님의 자녀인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고 행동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 행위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판단하지 말라 하는 것은 네 입장에서만 사람들을 대하지 말고 그 상대방 입장에서 내가 그를 도와줄 것이 과연 무엇인지 한번 헤아려 보고 그 사람 입장에서 말을 하고 행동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그 강도 맞는 사람에게 지금 내가 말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의 상처를 싸매어 주고 데리고 가서 그의 환경을 정말 어려운 것을 도와주고 치료해주고 돈이 들면 돈을 정말 주었더라도 그를 치료해 준 사람, 그게 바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 결국 예수의 은혜를 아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 그게 바로 선한 사람이 아니겠냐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 교회에 이러한 선한, 정말 사람들을 판단하는 사람만 드글드글 해가지고 말만 넘치는, 싸움만 넘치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정말 영혼을 헤아릴 줄 아는, 미리 연약한 바를 헤아리고 약한 것을 헤아리고 환경을 헤아릴 줄 아는, 정말 도움을 줄 줄 아는 선한 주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에게서도 이렇게 남을 비판하는 모습은 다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그들을 헤아리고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역사가 내 영혼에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에도 이런 충만한 역사, 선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